중삼 뭐지? 천재김 칠과? 알고 있습니까? 전형필에 대해서.
네.
비슷하다는 더 알려져 있습니다. 간송으로. Be known as가 있는데 뭐뭐로 알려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뭐 다른 이름 같은 게 나오면 되겠죠. 별명이나. Though는 무슨 말이고? Though나 although는 무슨 말? 네. 비록 뭐뭐 일지라도가 맨 앞에 나오면 컴마까지 끊어가지고 비록 뭐뭐 일지라도라고 해석하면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전형필에 대해서 모를지라도 He did great thing for his country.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한 사람입니다. 간송은 태어났는데 부자인 아 부자 가족. 천구백육 년에 태어났어요. 부유하게 자랐다 뭐 그러면 되겠죠. When he was twenty-four, 스물네 살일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남깁니다. 그한테 큰 돈을. Fortune이란 말이 뜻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행운이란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큰 돈이란 뜻이 있습니다. 구별하는 방법은 셀 수 있냐 셀 수 없냐 하지 말고 앞에 a가 있냐 없냐로 보면 되겠어. 앞에 a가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책에 나오는 큰 돈이란 뜻이고 a가 없으면 그때는 행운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 돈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바뀌죠. 아, what도 역시 마찬가지로 별표를 해야겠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전형필이 그 사람의 돈을 가지고 한 일은 하지만 매우 unique, 특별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Q U I T E는 very라는 뜻이고 Q U I E T는 조용하다라는 뜻이니까 발음도 약간 바뀌고 뜻도 바뀌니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quiet라고 읽으면 조용한이고 quite라고 읽으면 매우라는 뜻이죠. 자, instead of simply enjoying his wealth, 그 사람의 돈을 그냥 즐기는 것 대신에 he chose, 선택했습니다. To buy, 뭘 사기를? 역사적인 한국의 보물을 사기를. choose는 뒤에 to부정사를 씁니다. 아이엔지를 쓰지 않습니다. 해설할 때는 선택했다라고 해도 되겠지만 결정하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은 해석이겠죠. 왜 자기 돈으로 한국의 보물을 사 모았냐면 간송이 자랐을 때가 언제냐면 일본 사람들이 한국을 통치 지배했을 때입니다. 간송은 뭘 알게 되었냐면 일본 사람들의 몇몇 사람들이 뭘 가져간다? 한국의 보물을 가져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매우 슬퍼했어요. 간송이 생각하기를 한국의 보물은 남아 있어야 됩니다. 한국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간송의 노력에 대해서. 어떤 노력이죠? 보존하려고 하는 노력입니다. 한국의 문화를 보존하려고 하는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전달돼 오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는 것이죠. 천구백사십오 년의 어느 날 간송은 뭐라고 들었냐면 고려청자가 아, 청자 꽃병이 sold 뭐 했다? 팔렸다. 누구한테? 일본 수집가한테 천 원에 팔렸다고 알고 아, 듣게 되었습니다. 뭐, 지금 천 원이면 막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돈인데 옛날에 천 원이라서 되게 비쌌겠죠. 간송은 콜렉터한테 가서 이만 원을 주고 청자 꽃병을 사게 됩니다. 천만 원짜리를 이억에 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두 배죠, 두 배, 두 배. 아, 이십 배죠, 이십 배. 이십 배입니다, 이십 배. 두 배를 사, 두 배를 지불해도 그럴 판에 돈을 정말 뭐 거절을 못하는 그런 제안을 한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간송이 한 일에 대해서. 자, 이때 what은 무엇이란 뜻이 아니고 뭐뭐하는 것이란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놀랐다라는 과거라면 여기는 더 먼저 발생한 과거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즉 had 피피를 써야 됩니다. 문장이 전체가 중요하게 보이죠? At that time, 그 당시에 어, 이만 원이면 이십 채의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아, 청자 하나의 가격을 집의 열 채, 스무 채 정도의 가격에 했으니까 뭐 지금으로 따지면 아파트 하나가 뭐 일억이라고 치면 이십억에 산 것이죠. 청자를. 지금 이십억은 안 할 텐데. 며칠 후에 또 다른 한 명의 일본 수집가가 간송으로 찾아옵니다. 그 일본 수집가는 뭐라고 제안을 했냐면 사만 원을 준다 그랬어요. 그 꽃병에. 또 지금으로 따지면 사십억이 되겠죠. 천 원짜리가 천만 원짜리가 이십억이 되고 이십억이 사십억이 되었으니 지금으로 보면 대단한 돈을 왔다 갔다 한 것인데 아마도 한국 사람이 굉장히 많은 돈을 주고 사간 거를 봐서 자기도 몰랐는데 유, 유명한 작품이겠거니 생각을 해서 아마 돈을 많이 지불한 것 같아요. 그것은 간송이 지불했던 이만 원에 두 배 되는 가격이지요. 몇 배라는 말을 할 때 이렇게 앞에다가 몇 배라는 말을 쓰고 나서 S 원급 S를 쓰고 나서 뒤에다가 쓰면 뒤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것이 몇 배 더 앞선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구문입니다. 트와이스라는 말이 먼저 쓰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as much as까지 통째로 외우는 십구 번 같은 경우는 통째로 외워야 되는 문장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rice 다음에 굳이 생략된 단어 관계대명사 that을 적고 그 다음 이 과거보다 훨씬 더 먼저 발생한 과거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과거 완료 시제인 had 피피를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석은 눈을 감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침내 그 사람의 눈을 뜨고 말을 하기를 Bring me something better than this vase. 이 꽃병보다 더 멋진 것을 가져오세요. 그러면 제가 기쁜 마음으로 더 높은 가격으로 사겠습니다. 그리고 이 꽃병도 제가 팔아드리죠. 라고 말했더니 일본인 콜렉터가 포기하고 떠나게 됩니다. 이 창자는 나중에 국보 육십팔 호가 되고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도에 훈민정음의 오리지널 카피가 발견이 됩니다. 안동에서. 자, 우선 지금 another란 말이 두 번 나왔죠. Another는 other하고 좀 다른데요. Other는 다른 이란 뜻이면서 뒤에 복수명사고 another는 다른 하나라는 뜻입니다. 그럼 뒤에 당연히 단수명사가 와야 되겠죠. 어, other에다가 하나를 더 붙였다라고 생각하는 표현이 another가 되니까 another는 당연히 뒤에 다른 하나의 명사가 와야 되므로 다른 하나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좋은 해석법이 될 것 같고, 다른 거는 이십이 번 문장에서 something이라는 단어가 뭐니까? 부정대명사, 즉 정해지지 않은 명사이므로 앞에서 정할 수가 없어요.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better something 이런 말은 없고 뭐가 밀려나서 형용사가 뒤로 밀려나서 예, something better가 된다 이 말입니다. 네, something이라는 말은 정해져 있지 않은 말이니 앞에서 정할 수가 없어서 뒤로 형용사가 밀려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인데 <clears throat> 간송이 이 뉴스를 딜러한테 들었습니다. since의 뜻이 두 가지죠. 이래로라고 해석될 때도 있고 때문에 라고 해석될 때가 있는데 have pp 즉 현재 완료랑 어울리는 것이 이래로이고 때문에는 꼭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없으면 since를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때 이 since는 당연히 뭐뭐 이래로가 아니고, 아이고 미안, 뭐뭐 때문에가 되겠죠. 뭐 때문에? 한국인들이 강제로 일본 말을 썼습니다. 그 당시에. 그랬기 때문에 자, 가짜 주어죠. 위험한 생각이었어요. 뭐를? 그러한 문서를 구매하거나 보관하는 것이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어, 한국 사람들이 자기 의지대로 했던 것이 아니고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 강제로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수동 형태를 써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가짜 주어하고 진짜 주어 모양을 챙기셔서 해석을 잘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하지만 간송은 정말로 그 문서를 사기를 원했습니다. 그 꿈은 천구백사십 년도에 실현되었습니다. 자, 삼십이 번 다시 나오죠. although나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뜻인데 컴마까지가 비록 뭐뭐일지라도니까 딜러가 그 해례본을 천 원을 요구를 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만 천 원을 줍니다. 진짜 막 돈이 넘쳐 흘러가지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죠.
열한 배를 줬네요. 뭐라고 했냐면 We should pay much more for such a great document. 그렇게 멋진 문서, 훌륭한 문서에 대해서는 더 많이 줄 필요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Such라는 말은 그러한이란 뜻인데요. 반드시 이렇게 a가 오고 나서 명사가 와야 됩니다. 뭐랑 같은 표현이 되냐면 very하고 같은 표현이, very는 좀 달라요. Very는 a가 먼저 옵니다. 즉 이런 표현 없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비교급을 앞에서 어, 강조하는 표현인데요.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은 much나 even이나 still이나 a lot이나 far 등등의 말이기 때문에 이때 much는 많다는 뜻이 아니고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사 번의 훈민정음은 지금 국보 칠십 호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유네스코의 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란 뜻이니까 당연히 복수명사가 와야 되는데 이때는 지금 그러진 않죠. 네, 이건 좀 특수한 경우인 것 같습니다. 음, 설명을 하지 않고 삼십육 번 간송은 뭘 모았냐면 great number, 굉장히 많은 전통 한국의 예술 작품들을 수집을 했습니다. Work of art는 예술 작품이란 뜻이고요. 어, great number of는 말 그대로 많다라는 뜻입니다. 삼십칠 번 문장. 사람들은 뭘 이해를 하지 못했냐면 왜 간송이 거의 모든 그 사람의 돈을 한국 전통 예술 작품에 썼는지를 이해를 하지 못하는데요. Almost all이라는 말은 거의 모두는 대부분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 한 단어로 써도 크게 문제는 없겠죠. Thanks to his effort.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라는 뜻입니다. 고맙게도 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뭐 때문에? 그 사람의 노력 때문에 하지만 priceless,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러한 예술 작품들이 전부 다 보존되었습니다. 자, 다시 나오고 있죠. 어, 이 과에서 although나 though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는 글이 세 번 반복돼서 나오는 이유는 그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몰랐으니까 많이 몰랐을지라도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또는 이 사람이 오십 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그럴지라도 작품들이 남아있다라는 계속 그런 표현을 쓰기 위해서 그 사람의 가치를 기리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 사람의 가치는 지금 우리가 많이 모르니까요. 그래서 오십 년 전에 그 사람이 돌아가셨을지라도 그 사람의 정신이나 마음이나 영혼은 우리와 함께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예, 등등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도 간송미술관이라는 곳이 저번에 말했지만 아직도 남아있고, 여기 관장이 뭐 계속해서 자리를 이어가면서 예술작품들 일 년에 서너 번 정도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소장품이기 때문에 국립박물관에는 없지만 굉장히 소중한 작품들이 여기 남아있다고 알고 있고, 음, 돈이 있다면 이렇게 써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잘 보여주는 어떤 예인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단어라면 지금 삼십팔 번에 나와 있는 priceless인데요. 가치가 있다는 말을 valuable이라고 합니다. 또는 값을 매길 수 없다 그래서 invaluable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부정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값을 매길 수 없다는 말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치가 이건 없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것만 부정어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preserve란 말도 지금 계속해서 두 번 나와 있죠. 이 단어도 조금 어려운 단어라서 생각을 잘 해서 쓸 수 있도록 하면 좋겠네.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가 없지만 글도 길고 내용도 약간 복잡하면서 문법상도 많이 담겨져 있는 글이라서 그냥 가장 좋은 것은 문법 용어를 외우는 것보다는 이제 통째로 본문을 외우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여기까지. 끝.